오늘은 아랫동네 가볼까? 뭐 해파리. 아! 꼈어 꼈어 꼈어. 아 진짜 이 미친놈. 정면으로 불 뿜어라. 아예! 아! 욕심을 내지 않겠습니다. 아 이거 봐 먹게 해줘. 아니 약 먹을 시간. 아 진짜. 아 이게 왜. 아이 아 빙글 빙글 빙글. 아휴, 오늘은 아랫동네를 가볼까요? 그러고 무기를 제가 저번에 힘들게 잡았던 녀석 그 전리품 사냥개 긴 이빨 이거에 맞는 능력치를 올려야겠음. 뭐야, 사람이야.
You must be the new you do well to steer clear of Agheel Lake. Flips like that, it's as fierce.
용이 있다고? 호수에. 아이, 야씨. 아! 내려와! 어머머머! 에? 쉣. 잠깐만. 우와. 미쳤다. 어우. 안다! <laughs> 안다! 어, 여기 알 같은 데서, 미더덕 같은 데서 독방어를 뿜어. 아야, 가까이 가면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아니, 이게 다... 잠깐만. 아, 잠깐만. 꼈어, 꼈어, 꼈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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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안 돼! 아! 굴렀어야 되는데. 아니, 이게, 아니, 에, 야, 아이씨. 아, 진짜. 아이. 왜 안 죽었지? 아이, 지형이 이게 이상, 아, 이상하다. 아니, 이거 저, 저, 아니, 야, 야, 아이씨. 아이, 이거 지형이 이상하다. 이거. 넓은 데 없나, 여기 어디 공터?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미친놈 이거. 불 뿜어라잉. 정면으로 불 뿜어라. 빨리. 뿜어. 뿜어라잉. 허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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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아오. 아오, 안다. 잉, 잉, 잉. 다리, 다리. 씨. 아야! 안 돼! 조졌다리. 어, 나이스! 그, 용의 심장. 하, 아, 쉽지 않네, 이거. 아, 죽었어. 말 죽었어. <laughs> 아, 아저씨한테 가서, 가서 말 걸어볼까? 야, 용 조심하라 그랬, 조심하라 그랬냐? 나 잡고 왔는데? <laughs> 별로 잡을만 하던데? 별거 없던데? 아저씨.
Beautiful work.
봤어?
And as such,
아래로 가보죠. 어우씨, 뭐가 날라온... <laughs> 잠시만. 날 이렇게 환영해주다니, 정말. <laughs> 어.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아! 아! 아니, 이게, 어? 엄청 거대한 뭘 날리고 있어, 저기서. 어, 그냥 달릴까, 이거? 어! 어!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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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어, 이거 뭐지? 이거 뭐 아이템 있는데? 속검 열쇠! 어, 열쇠다! 열쇠!
엄마, 덤벼. 덤벼, 왜 쫄려? 발... <laughs> 어? 쫄리냐고요. 쫄리시냐고요. 오시라고요. 까불고 있어. 어, 누구 있는데요?
Hello? Would you mind taking a letter to my father?
알았어.
Thank you. Then please,
일레나의 편지.
deliver it to my father.
근데 너가 지금, 너가 지금 큰일 나는 것 같은데 이거 네 피야.
Please.
그러니까 전달하고 왔는데 쓰러져 있는 거 아니에요? 컨트롤 안 돼도 할 수 있어요. 저도 하는데. 십팔, 십칠이었나? 삼만 더 올리면 되겠다. 호호. 지도를 찾아야 되는데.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요. 오직 실력. 뭐야. 아, 또 뭐 날라와요. 미치셨구만. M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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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p. 맵이 안, 왜 안 봐지니? 전투 중이라서요? 저 전투 중이 아니라 일방적, 일반, 일방적으로 패시는데? 전투가 아니고, 오, 어디까지 날라와, 이거? 덤벼! 쏴보든가. 어? 숨으면서 가야 되겠어. 아니, 저거 뭐 발리스가 아니라 그냥 활, 활 쏘는 거였어? 아니, 미친. 아우, 진짜. 저기요. 아니, 뭐 하시는. 저 근접은 못하, 못하시나봐요. 어, 아니네. 아니네? 아! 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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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번은 안 당하지. 큰일 났다, 이제. 와 보던가. 맞춰보던가. 허허허. 가자! 난 성으로 가봅시다.
뭐야 저거? 위에서 뭐가 날뛰고 있는데요? 뭐죠 저게? 안돼! 이 쓰레기들아! 이씨. 똥침. 똥침. 어, 저장하는 것 좀 주삼. 아! 아! 똥침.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어? 잠시만. 이런 곳에? 다시 올라올 수 있나? 근데? 저 올려주세요! 야! 야, 이 쓰레기들아! 내려가야 된다고? 아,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가게 생겼네. 아이고. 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가볼까요? 편지 전해달라 그랬어. 아빠, 어딨어? 아빠! 아저씨. 어, 저건 뭐지? 보스? 보스다, 보스. 가자! 아야! 아이, 아이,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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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혼종? 헉, 사자.